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슨이에요.
안녕하세요, 에릭손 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어원 telephone, television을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nineteen. Telephone. Noun. An apparatus which sends sounds, especially speech, over long distances by electrical means. Example: Do you have a telephone at your house? twenty. Television. Noun. A box-like apparatus for receiving pictures and sound. Example: Do you have a television at your house?
nineteen. Telephone, 전화, 전화기. Noun, an apparatus, 한 장치, which, 그것은 sends, 보내요, sounds, 소리들을, especially, 특히 speech, 말하는 걸, over long, 길게, distance, 거리, 그러니까 긴 거리를 넘어서, by electrical means, 전기적인 수단으로. Example, do you have, 당신은 가지고 있나요? A telephone, 전화기를, at your house, 당신 집에. 그 요즘 뭐 집에 전화기 없는 사람 많죠. 우리 집도 없어서 이렇게 저도 보통 이렇게 질문만 해봤습니다. twenty. Television, television, noun, a box-like apparatus, 그 상자같이 생긴 장치, for receiving, 받는, picture, 그림과 and sound, 그 소리를. Example, do you have a television? 당신은 가지고 있나요? A television을 at your house, 당신 집에. 그 우리 집도 television 거의 있긴 있는데 약간 유령 그 식물이 됐습니다. 지금 television을 거의 안 쓰고 <laughs> 버려야 되는데 <laughs> 이제 television 필요 없죠. 근데 스포츠 할 때는 가끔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놔둬놓긴 놔둬놨는데 거의 쓸모가 없습니다. 지금 다 각자 피씨 하나씩 가지고 있고 뭐 이제 이런 식인 거죠. <laughs> Next. Television 보시면 English에서 tel, 그 at a distance, 거리, 먼 뭐 이런 거고, vision은 vis, 보다, 뭐 그래서 뭐 이십 세기에 television이 나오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말입니다. 밑에를 에릭슨 읽어보겠습니다.
Early twentieth century, from tele, at a distance, plus vision.
Next.
At terminal stage입니다. Television이 tele이 distance, 먼, vision이 봄, 그걸 굳이 뭐 화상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보는 화상 장치. 근데 이걸 뭐 번역하기 힘드니까 그냥 그 일본에서는 그걸 또, 또 자기 마음대로 잘라갖고 전을 잘랐어요. 그 테레비 그랬죠. 그래서 우리 어릴 때도 지금도 어르신들은 그냥 테레비라고 많이 하죠. 어른들. 근데 그게 뭐 일본식 발음이라고 해갖고 뭐 이제 저도 입이 테레비라는 말이 입에 배었는데 또 테레비라는 말을 못 쓰게 하니까 귀찮으니까 그냥 티비라고 <laughs> 보통 많이 하죠. <laughs> television 말하기는 너무 길고. 아까 앞 시간에 뭐 선생님 또 말장난이죠. 그 일본의 그 센세이라는 <laughs> 말을 가져왔는데 또 그건 또 괜찮다 해서 또 쓰고 있고. 아이고 뭐 한국어도 뭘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laughs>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자, telephone, tel 플러스 phone입니다. 그리고 tel이 그 먼, distance, 그리고 phone이 사운드, 그 phonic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그 멀리 보내는 소리, 전화기, 통화 이렇고, 그 어, television, 그러니까 phone은 소리를 보낸다 이렇게 됐고, television은 어, television, 뭐 티비, 티비 뭐 이렇게도 하죠. 그 테레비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laughs> 지금 또 일본 말이라 못 쓰게 돼서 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멀리 그 비전, 화상을 보낸다. 그러니까 폰이 먼저 나오고 소리가 먼저 단순하니까 먼저 나와서 이제 이 말을 telephone이라는 말이 먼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그 소리에다가 화상까지 넣으니까 이제 화상까지 넣는 데에서 television 말이 나왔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그리고 tele란 말은 그 이런 과학적인 거 이런 거는 다 그 그리스에서 보통 가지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리스 말이라고 이렇게 넣어봤고, 또 뭐 tele라고 많이 쓴 게 telescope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tele이 멀, scope가 뭐 범위, 영역, 한계. 그러니까 한계를 뛰어넘는 먼 해서 망원경. 그리고 그 반대로 현미경이라는 말이 있죠. 그 에릭슨 현미경이 영어로 뭔가요?
Microscope.
예, 그러니까 마이크로가 작다, 미세하다, 쫓겨났다 이런 말이고, scope는 아까 범위, 영역, 한계. 그러니까 그 조그만 한계를 뛰어넘는 해서 현미경. 뭐 그러니까 쉽죠, 이게. 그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영어, 제가 지금 하는 영어 어원은 정말로 쉬워요. 지금 이, 이, 이 중학교가 너무 힘들고 이 사람도 관심도 없어 그러는데 아마 고등학교 가면 이제, 이제 어원으로 하면 완전 날개를 딸 겁니다. 그 텔레그램, 요즘 또 텔레그램이라는 그런 앱이 있죠. 근데 원래는 전보, 그 우리 어릴 때 전보 친다는 말이 있어서 전화기 전에 그, 그전 시대 때는 전보, 모스 부호 뭐 이런 거 아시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 tele이, tele이 뭔가요? 에릭슨.
멀리.
그램은
예, 적혀있네요.
음, 여기 보면 그림 거리라고 했는데 그 아무튼 이 말도 난 한국말하고 비슷하다고 보는데 그램이 그 글, 그림 뭐 이런 말입니다. 그래픽 아시죠? 예, 여기도 맞고 grammar 문법 이것도 글자 뭐 이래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멀리 그림을 보낸다. 멀리 글자를 보낸다 해서 전보라는 말이 있었고, 근데 요즘에는 전보란 말을 거의 안 쓰죠. 그래서 어떤 앱에서 텔레그램이라는 앱을 만들어 가지고 전 세계 특히 유럽 친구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뭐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What is this represented by a picture? Picture in final stage입니다. Television이 tele distance, 먼, vision이 봄, 화상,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보는 화상 장치. 그러니까 소리와 화상을 보낸다 이런 말이죠. 예문을 에릭슨 마미가 읽어보겠습니다.
Do you have a telephone at your house? Do you have a television at your house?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nineteen. Telephone. Noun. An apparatus which sends sounds, especially speech, over long distances by electrical means. Example: Do you have a telephone at your house? twenty. Television. Noun. A box-like apparatus for receiving pictures and sound. Example: Do you have a television at your house?
nineteen. Telephone. Noun, an apparatus which sends sounds, especially speech, over long distances by electrical means. Example, do you have a telephone in your house? twenty. Television. Noun, a box-like apparatus for receiving pictures and sound. Example, do you have a television in your house? 에릭슨 읽어보겠습니다.
nineteen. Telephone. Noun. An apparatus which sends sounds, especially speech, over long distance by electrical means. Example, do you have a telephone at your house? twenty. Television. Noun. A box-like apparatus for receiving pictures and sound. Example, do you have a television at your house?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nineteen. Telephone. Noun. An apparatus which sends sounds, especially speech, over long distances by electrical means. Example: Do you have a telephone at your house? twenty. Television. Noun. A box-like apparatus for receiving pictures and sound. Example: Do you have a television at your house?
Have a nice day.